안녕하세요. 특성화고 특별전형 분석과 전략 강의를 맡은 경기상업고등학교 교사 장홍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특성화고등학교에서 지원할 수 있는 다양한 전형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그럼 강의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강의 순서는 다음과 같으며 2025학년도 대입 일정 및 주요 사항, 특성화고 특별전형, 사회통합전형, 특성화고 등을 졸업한 재직자 특별전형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2025학년도 대입 일정 및 주요 사항부터 시작하겠습니다. 4년제 대학은 9월 둘째 주부터 모집을 시작합니다. 원서 접수 기간이 9월 9일부터 13일 중 3일 이상 원서 접수를 하게 되고요. 원서 접수 기간이 학교마다 다르기 때문에 세부 일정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최초 합격자는 12월 13일 금 이전까지 대학별로 정해진 날짜에 발표되며 수시에서 충원하는 경우도 있지만 정시로 이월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수시 모집이 끝난 뒤에 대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학교폭력 조치사항 대입전형 의무 반영에 관한 내용입니다. 2026학년 대입 입학 시행 계획에 따라 학교별 전형별로 학교폭력 조치사항을 반영하게 되어 있습니다. 2025학년도 대입에서는 선택적으로 반영하지만 2026학년도부터는 의무 반영이기 때문에 대학별로 지원 자격을 제한하거나 부적격 처리 또는 일정 점수를 깎는 정량평가 등의 다양한 방식으로 학교폭력 조치사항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하는 학생들에게 학교폭력 조치사항에 관해서 유의해야 함을 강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특성화고 특별전형에 대한 안내입니다. 특성화고 학생들이 가장 많이 지원하는 특성화고 특별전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3개년 특성화고 특별전형 모집 인원을 요약한 그래프입니다. 특성화고 특별전형은 전국 기준으로 수시에서 대다수의 인원을 선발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정원 내가 아니라 정원 외에서 선발을 한다는 점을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2024학년도에 비하여 전체 모집 인원이 전국 기준으로 49명이 감소되었고 수도권 기준으로는 15명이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2024학년도에는 3,264명을 모집을 하였고 2025학년도에는 3,215명을 모집을 합니다. 수시 모집에서 수도권 기준으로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선발하는 대학이 많아지고 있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고요. 수시 모집 인원과 정시 모집 인원이 비슷해지고 있다는 점에서 이제는 특성화고 학생들도 수능을 함께 준비해야 하는 시기가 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강의는 수시 모집에 관한 내용이 대다수이지만 학생들께 정시 모집 또한 함께 준비해야 함을 선생님들께서 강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성화고 특별 전형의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 선발 대학은 가톨릭대, 강남대, 대진대, 명지대, 삼육대 등 다양한 학교에서 모집을 하고 있으며 학생부 교과 전형과 실기 또는 면접 전형을 실시하는 대학도 있습니다. 화성의과학대학교의 경우에는 간호학과의 학생들에 한하여 면접을 진행하며 pass or fail로 진행을 한다는 점이 특이사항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선발대학은 가천대, 건국대, 성균관대, 덕성여대 등이 있습니다. 앞에서도 보았듯이 학생부 종합전형 선발 인원은 점차적으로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세 번째로 사회통합전형 지원 가능 대학에 관한 사항입니다. 수도권 20개 대학에서 선발을 하며 선발 규모가 약 1,626명 정도입니다. 그래서 학생부 교과 전형보다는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운영하는 대학이 많으며 또 다른 특이사항은 단계별 전형으로 모집하는 대학이 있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는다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넷째로 지역 거점 국립대학 관련 사항입니다. 강원대, 경북대, 부산대, 전남대 등 8개 대학에서 총 276명을 모집합니다. 평균 경쟁률은 10.51로 최저 경쟁률이 4.67에서 최고 경쟁률 19.42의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종합적으로 특성화고 특별전형에 대해서 코멘트를 남기자면 특성화고 특별전형은 정원의 전형으로 대입 환경의 변화와는 무관하게 전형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특히 입시 결과가 지속해서 상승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수시 모집 인원, 전형 방법, 대학별 실질 경쟁률과 충원율 등에 관련된 사항을 주목하면서 치밀하게 전형 분석을 수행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2024학년도, 2025학년도 비교입니다. 특성화고 특별 전형은 2024학년도에 비해서 가천대, 덕성여대, 성균관대, 신한대학교가 모집 인원을 변동하였고, 한국공학대의 경우에는 2024학년도에 정시 전형으로 운영을 하다가 2025학년도에 수시 모집으로 전형 시기를 이동했다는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톨릭대학교와 을지대학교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전형 방법을 변경하였습니다. 수도권 기준 모집 대학의 모집 인원과 전형 유형을 정리한 표입니다. 가천대, 경기대, 삼육대, 서경대, 신한대, 한성대는 면접 또는 실기가 있기 때문에 원서를 접수할 때 면접 또는 실기 일정이 다른 학교와 중복되지 않는지 혹은 겹치지 않는지를 확인하신 뒤에 원서 접수를 하시기 바랍니다. 지역거점 국립대학 기준 모집 대학의 모집 인원과 전형 유형을 정리한 표입니다. 전남대가 57명으로 가장 많은 인원을 모집하며 전북대와 충남대는 단계별 전형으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학교와 학과마다 편차가 있지만 미공개 대학을 제외하고 평균 2.3등급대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특성화고 특별 전형을 지원할 때 지원 자격은 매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대학은 시도교육청에서 제공하는 특성화고등학교 학과별 기준학과 정보를 바탕으로 모집 단위별 동일 계열인 기준학과를 모집 요강에 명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성화고 특별 전형을 지원하는 학생은 반드시 지원하려는 학과의 기준학과와 특성화고의 기준학과가 일치해야 된다는 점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특성화고등학교는 한 개 학과에 대하여 최대 2개의 기준학과를 교육청으로부터 승인받을 수 있으며, 기준학과가 일치하지 않을 경우에는 해당 전문교과를 30단위 이상 이수했다는 동일계열 확인서 한 부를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아래에 나와 있는 기준학과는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설정할 수 있는 기준학과의 예시입니다.
건국대학교의 기준학과 적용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경찰행정과의 경우에 경영사무과와 재무회계과 두 개를 기준학과로 설정을 하고 있는데요. 건국대학교 모집 요강에 따르면 동일계열 확인서를 제출하지 않았을 때 기준학과에 따라서 경찰행정과를 졸업하는 학생들은 정치외교학과, 경제학과, 행정학과, 국제무역학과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 기타로 건축학부, 화학공학부를 지원할 경우에는 해당 전문교과를 30단위 이상 이수했다는 동일계열 확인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용인대학교의 제출 서류 예시를 보겠습니다. 동일계열 확인서가 필수 제출인 학교가 있습니다. 용인대학교가 그 학교 중에 하나인데요. 각 학교 양식에 작성해야 하며 학교장 직인을 반드시 찍어서 제출을 해야 됩니다. 용인대학교 동일계열 확인서 예시를 살펴보면요. 필수 기재사항에 전문교과명과 이수단위수를 반드시 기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필수 제출이기 때문에 별도의 특별한 내용은 없고요. 건국대학교의 경우에는 선택 제출에 해당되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동일계열 확인서 예시에 살펴보면 지원자의 기준학과 충족 여부 판단 근거를 500자 이내로 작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과 지원자의 기준학과 충족 여부 판단 근거, 교과명과 이수 단위에 따라서 이 학생이 기준학과를 충족하는지 충족하지 않는지를 판단 후에 원서를 제대로 접수를 할 수 있습니다. 기준학과 외에 우리가 지원 자격에서 또한 살펴봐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건국대학교 지원 자격 예시를 보시면 기타 사항에 신입학이 아닌 경우 특성화고의 1학년 1학기 성적부터 있어야 한다는 제한 조건이 있습니다. 한세대학교는 특성화 고교 전 교육과정을 이수한 자에 한해서 특성화고 특별 전형을 지원할 수 있게 지원 자격을 제한해 두었고요. 경기대학교의 경우에도 해당 고교에서 통산 80단위 이상의 성적을 취득한 자, 서울시립대학교 지원 자격 예시도 보시면 고교 1학년 과정이 시작되는 당해 학년도 3월 31일까지 입학한 자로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서울시립대학교의 경우에는 4월 1일자에 전입학으로 들어온 특성화고 학생은 지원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특성화고 특별 전형 세부 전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교과 성적을 정량화하여 평가하는 방식입니다. 교과 성적은 보통 교과, 전문 교과 이렇게 다양하게 나뉘어지지만 우리가 자세히 볼 부분은 전문 교과 2를 반영을 하는지 여부입니다. 이유는 교과 성적은 반영 비율 또는 반영 방식 등에 따라서 같은 등급이라 하더라도 유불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전문교과 성적을 반영 여부를 반드시 확인한 뒤에 입시 결과를 해석해야 합니다. 첫 번째 사례로 명지대학교 사례를 보겠습니다. 명지대학교는 전문교과를 반영하는 학교입니다. 따라서 A등급의 환산 등급은 3등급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시 결과를 볼 때 특성화고교 학생부 등급이 평균 2점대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보통 교과는 1점대에 가까운 것이라고 자세히 해석을 해야 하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입학처에 확인한 결과 2024학년도에 제시된 입시 결과는 전문교과 성적을 반영한 입시 결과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강남대학교입니다. 강남대학교 전문교과 성적 반영 예시는 보시면 전문교과 A등급을 받으면 환산 등급이 2등급으로 설정이 됩니다. 아까 명지대와는 조금 다른 기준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입학처에 확인해 본 결과 강남대학교는 이 최종 합격자 평균에 전문교과가 환산되어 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보통교과 성적만 2점대인 것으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안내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지원한 학생이 제출한 학교생활 기록부를 바탕으로 학생의 학업 성취도와 고교 생활의 전반적인 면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전형입니다. 그래서 전형 방법이 서류형 또는 면접형으로 단계별 모집 대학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5개 대학에서 제시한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요소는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입니다. 이를 토대로 다양한 대학교에서 이 평가 요소를 변화하는 경우도 있고 그대로 사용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요소 예시는 학업 역량을 굉장히 중요시 보고 있습니다. 무려 40%를 학업 역량에서 평가를 하고 있고요. 가천대학교의 경우에는 서류평가에서 보시면 인성과 계열 적합성을 가장 중요시 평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자신의 이 학교생활 기록부가 어느 평가 요소에 더 적합한지를 확인하신 뒤에 전형에 지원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2025학년도 대입 주요 사항과 특성화고 특별 전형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특성화고 특별 전형은 많은 학생들이 지원을 하고 있고 입시 결과 또한 지속해서 상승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남은 두 목차에서는 여러분들이 지원할 수 있는 다양한 전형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사회통합 전형입니다. 2025학년도 사회통합 전형의 지원 자격은 총 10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특성화고 학생들에게 세 번째, 네 번째, 특성화 고교 졸업자 또는 특성화고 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으로 기회를 부여하고 있으며 이번 목차에서 살펴볼 것은 특성화 고교 졸업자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사회통합 전형은 모집 인원이 증가하는 추세이며 여러 유형 중에 특성화고 학생들에게 지원 자격을 부여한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단계별 전형 모집대학은 국민대, 동국대, 서울대, 서울시립대 등등이 있고요. 서울대는 농생명 계열의 특성화 고등학교 학생만 지원 가능하므로 이 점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신여자대학교 단계별 전형 예시를 살펴보면요. 서류평가를 1단계로 진행을 하고 2단계에는 1단계의 서류평가 전형의 70%, 면접평가를 30% 진행하여 총 100%로 점수를 매기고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모집 대학은 상명대, 서강대, 성균관대 등에서 시행을 하고 있고 학생부 교과전형 모집대학은 대진대, 수원대, 을지대, 평택대 등이 있습니다. 뒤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사회통합 전형은 총 10개의 지원 자격 중에 대학이 선정을 하여 전형을 운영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10개 모두의 지원 자격을 선정을 할 수도 있고 그 중에 국민대처럼 3가지 지원 자격만 지원을 할 수 있게 사회통합 전형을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표에 제시된 빨간색으로 표시된 대학들은 지원 자격이 많이 부여된 사회통합 전형입니다. 이러한 대학보다는 노란색으로 표시된 지원 자격이 좀 적게 부여된 전형에 지원을 했을 때 우리 특성화고 학생들이 합격할 확률이 높다는 것을 안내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특성화고 등을 졸업한 재직자 특별 전형에 대한 안내입니다.
최근 3개년 특성화고 등을 졸업한 재직자 특별 전형의 모집 인원을 살펴보면 특성화고 특별 전형과 마찬가지로 수시, 정원 외에서 가장 많은 인원을 모집을 하고 있고요. 2024학년도에는 6,060명을 모집을 했고 2025학년도에는 46명이 줄어든 6,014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특성화고 특별전형, 재직자 특별전형은 지원 자격을 유심히 보셔야 합니다. 지원 자격에는 졸업 요건과 산업체 근무 경력을 주되게 보셔야 하는데, 졸업 요건은 특성화고 등을 졸업한 사람으로 우리 특성화고 학생들이라면 누구나 졸업 요건은 충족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산업체 근무 경력에서 산업체의 범위 기준과 재직 산정 기준을 명확하게 확인을 하셔야 하는데요. 대학교마다 재직기간 산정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꼭 자신이 지원하고 싶은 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모집 요강을 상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남학생의 경우에는 군 의무복무, 직업군인, 방위산업체 의무복무 등의 군 경력도 재직기간으로 인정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특성화고 등을 졸업한 재직자 특별전형 모집대학입니다. 첫 번째는 서울에 모집하고 있는 학교고요. 지금 제시된 건국대학교, 경희대학교, 고려대학교, 홍익대학교까지 20곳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 한 곳 덕성여대까지 포함을 하셔서 후보군으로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경기, 인천 관련된 모집 대학입니다. 인하대학교부터 한양대, 에리카까지 총 10개의 대학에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기준으로 재직자 특별전형 모집 대학의 모집 인원과 전형 유형을 살펴보시면 전형 유형에는 종합전형이 되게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특성화고 재직자 특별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졸업하기 직전까지 학교생활 기록부를 잘 관리해 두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재직자 특별전형의 경쟁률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숭실대학교와 숙명여자대학교 두 학교를 가지고 왔는데요. 재직자 특별전형의 특이점은 우리가 흔히 지원을 하고 싶은 대학교 순위가 아니라 자신의 직장과 대학교가 얼마나 가까운지에 따라서 경쟁률이 형성된다는 점이 특이한 점입니다. 그래서 모든 학생들이 자신의 직장에서 수업에 늦지 않기 위해 가까운 학교를 보편적으로 선호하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하셔서 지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숙명여자대학교의 경우에는 재직자 특별 전형으로 들어온 학생에게도 교직 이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으므로 교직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많이 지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재직자 특별전형의 제출 서류입니다. 경희대학교를 예시로 가지고 왔는데요. 경희대학교는 경력 목록표 한 부를 지원자 전체가 제출을 하게 됩니다. 이는 산업체 재직 기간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지원자 전체에게 이 목록표를 받고 있고요. 성균관대학교의 경우에는 직무기술서를 별도로 받고 있습니다. 이 직무기술서는 의무사항이 아니라 희망하는 사람에 한해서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하게 되어 있고요. 이 직무기술서에 따라서 자기소개서가 폐지되었기 때문에 나를 조금 더 대학교에 알릴 수 있는 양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재직자 특별전형 평가 방법입니다. 경희대학교의 경우에는 서류평가와 교과 성적을 두 개를 함께 평가 요소로 보고 있고요. 숙명여자대학교는 진로 역량, 탐구 역량, 공동체 의식과 협업 능력 이 세 가지를 모두 합쳐서 평가 방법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성화고 재직자 특별 전형의 졸업장 예시입니다. 동국대학교 예시인데요. 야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학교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학위증에는 야간대학이라는 그 어떤 명시도 되고 있지 않으니까 혹시나 그 점을 걱정하고 있었던 학생분들께는 명시가 되지 않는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특성화고 등을 졸업한 재직자 특별전형의 입시 결과입니다. 2024학년도를 기준으로 학생부 평균 등급은 4점대, 평균 경쟁률은 5.2대 1, 충원 인원 합계는 116명입니다. 다음으로 특성화고 특별전형 입시 결과와 함께 비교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재직자 특별전형은 학생부 평균 등급이 4점대였다면 특성화고 특별전형은 2.23점대입니다. 그 평균 경쟁률도 2배 이상의 차이를 보이고 있고요. 충원 인원 합계도 앞에서 살펴보신 재직자 특별전형의 충원 인원 합계가 훨씬 더 많은 편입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재직자 특별 전형을 활용을 할지 아니면 졸업 후에 바로 특성화고 특별 전형으로 대학에 진학할지를 결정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특성화고 대입 전형 관련 참고 사이트를 몇 개 안내드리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서울진로진학정보센터입니다. 다양한 특성화고 따로 목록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대입정보 포털입니다. 대학 어디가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사이트인데요. 다양한 대학의 입시 결과를 볼 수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대입을 준비하는 학생이라면 수시로 들어가셔서 대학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쎈진학 나침반입니다. 여기는 학생 1대1로 성적 분석도 되고 상담 신청도 가능한 사이트인데요. 회원가입을 하신 뒤에 자신에게 맞춤형으로 제공되는 진로 진학 설계를 제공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특성화고 특별전형, 사회통합전형, 재직자 특별전형 등 특성화고등학교에서 지원할 수 있는 다양한 전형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대학에 진학을 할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